그 이수용 총장한테 이렇게 뭐 인사 비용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인동초에서 식사하시고 뭐 전달한 거, 그게 대충 언제 정도입니까?
그게 아이고, 바로 그, 총대구예요. 바로, 공사에 발표하고.
아, 총장 발,
신 전일 거예요. 신 전이야, 그게.
아, 총장 후보, 총장 내 임명 발표가 나고 취임 전에.
네, 신 전.
예.
신 전에 이제, 이제 할아버지한테 인사하고 먼저 온 거예요, 그날.
네.
고맙다고 인사하고 와가지고, 와서 이제, 이제 해줄 때 좋죠.
예. 아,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이수용 총장이 임명돼서 이제 고맙다고 이수동 회장한테 인사차.
인사도, 그럼요.
네.
그럼요. 인사를 왔다가, 그 가기 전에, 그 싣고 갔거든. 가방을 싣고 갔다고. 만나기 전에 우리가 싣고 갔다고.
아, 차에 싣고 갔다고. 예, 예. 네.
싣고 가고, 셋이, 세 명 있잖아, 지금. 그 차 안에 올 때. 그러니까 그냥 중간에 내려야지.
아, 세 명이라는 게, 그러니까, 어,
아니, 이제, 이제, 이제 식사 끝나고 집에 갈 때.
네, 식사 끝나고 집에 갈 때, 예.
선생님이 저 이일째 다 이총장 셋이 있으니까.
네네네.
그 셋이 쓸 수는 없거든.
예, 예, 예. 네.
그럼 저는 항상 추천드립니다. 언제든지. 그거 할 때는.
네네.
그래서 내가 중간에 내렸지.
예.
내가 그 중간에 그 광화문에서 차를 내리고, 이제, 이제 주고. 그, 그, 그 그때는 누가 옆에 없고, 한 소리 항상 가는
그때 그, 가, 가방, 예. 가방 두 개?
두 개, 예.
아, 뭐, 공공칠 백입니까?
아, 공공칠 대가 아니지. 이런 거 이렇게 왜, 공공칠 대가 원래 들어가나요?
네.
그죠, 이렇게, 이렇게 일본 가방 들고 이렇게, 이렇게 옆으로 서는 거 있잖아. 저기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크고.
아, 예. 아, 여행용 가방 끌고 가는 거?
아니, 하고 말고도, 이렇게 옆으로 서는 거 있어요.
예.
이렇게, 그, 그, 아, 공무지 가면, 그, 공무지 가방에 몇 들어가라.
네네네.
예.
아, 네네.
또, 그때는, 저, 저, 만 원짜리 두 번으로다가 했는데,
만 원짜리 구권.
그럼 십 번도 안 해요.
네.
십 번으로 하면 실례라고, 예.
그렇겠죠. 번호가 있으니까. 구권,
어, 신권도, 신권도 하면 그 실례라고, 예.
예.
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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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나는 거라고, 예.
네.
왜냐면, 그건 미국은행에 저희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나는 또 잘 그걸 모르는데, 신권은 그 번호가 이렇게 어디서 나오고 이런 게 나온다고 그러더라고.
네.
그때 나는 그런 얘기야.
네.
그런 얘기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건 국권으로 합니다.
네.
예.
네.
그러면 가방 하나에,
뭐가 뭐, 친구들 할 얼마나 있으라고 그러니까.
가방 하나에 일억씩, 두 개면은 이억 정도. 네.
그걸 내가 너무 기억이 내가 지금 지금 기억이 안 되거든.
네.
근데 이억인지 삼억이었는지 내가 그걸 내가 기억 정확.
예. 그러면 그,
그게, 그게 한 봉다리가 하나 딱 묶으면 그게 오천만 원이었거든요.
네.
그게 네 개였었던지 여섯 개였는지 내가 그게 기억이 안 나.
예.
음.
국권 구한다고 아주 애를 먹었겠네, 그게 또.
아니요, 내가 애를 안 먹어요.
아,
왜냐면, 삼성, 삼성 시절에서는 항상 있었다고.
아, 네.
아, 거기는 얼마 전에, 저, 저, 직원서부터 뭐, 완전히 다 되겠네요.
예.
그리고 뭐, 신고도 많이 당했지만, 독해.
네.
어떻게 특별한 경우는 국권을 쓰더라고요.
예.
음,
또 뭐 다른데 억대, 억대 단위로 이렇게 전달한 데가 또 있습니까? 들으시더라.
많이 있죠. 많이 있죠.
아.